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초등일부 교사 김영미 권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행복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감사하면서 저희 초등일부에서 연극을 준비했는데요. 이 연극은 제목이 하나님께 감사드려요라는 제목이에요. 지난주 평생교육부에서 1차 먼저 저희들 순회 공연을 했고요. 그다음 오늘 아침 초등 1부에서도 이게 했고, 그런데 오늘 갑자기 콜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좀 오늘 아침에 좀 해주면 어떨까 하고 오후에 이렇게 아침에 이제 콜을 받고 이렇게 준비가 되었는데 잘해서 이곳에 올라온 것이 아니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큰 박수 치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실 건데요. 예쁘게 봐주실 거죠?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큰 박수를 맞아주십시오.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어. <laughs> 올해도 풍년이대. 여기 있는 과일과 채소 다 내가 지은 거 아닙니까? 올해도 많이 먹고 배가 빵빵하게 터지도록 먹어야 되겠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풍년이라서. 오늘 우리 순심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순심아, 순심이 어디 있노? 야가 또 예배당에 간 거 아이가? 진짜 예배당에 가지 마라 그렇게 했는데 오늘은 예배당에 가기만 하면 다리 몽디를 팍 부숴볼 기다. 순심아, 순심이 어디 있노? 순심아, 순심아.
우리 옥수수, 사과, 비, 바나나, 호박, 감자, 고구마, 땅콩, 배추, 토마토, 풍성풍성 거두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예 감사합니다. 1년 동안 건강 주시고 농사도 잘 짓게 해주셔서 여러 커러 풍년되게 해주시는 애 참말로 고마십니다. 참, 오늘 추수감사주일 아이가? 우리 하나님께 무엇을 갖다 드릴까? 아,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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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님께 뭐 갖다 드릴까 예? 아, 뭐 갖다 드릴까? 보자 보자. 아, 호박, 호박 갖다 드릴까? 호박, 호박 어때요? 너무 못생겼지요? 아, 호박은 좀 그렇다. 아, 그러면 이 배추 갖다 드릴까? 배추도 좀 그렇다. 보자 보자, 우리 하나님께 무엇을 갖다 드릴까? 뭐가 좋겠는겨? 맞다 맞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사과 사과다. 그래, 우리 하나님께 사과를 갖다 드리는 기다. 사과가 너무 잘 익었는갑다. <laughs> 아, 우리 하나님 좋아하시겠네. 이제 우리 아버지께 들키기 전에 얼른 예배당 가야겠다. <laughs>
순심아! 순심이, 니 지금 뭐하고 있노?
아, 아버지, 지 지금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뭐라카노? 니 방금 이 과일을 저기 예배당에 갖다 드린다고 뭐라고 떠들어댔다 아이가?
아버지, 맞심더. 오늘 추수감사주일이라 우리 하나님께 이 사과 좀에 갖다 드리려고 했습니다.
뭐? 이것들은 하나님이 아니고 내가 1년 동안 지은 거다. 알겠나? 절대 안 된다.
맞습니다. 아버지도 열심히 일하셨구예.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햇빛과 비를 내려주셔가지고 여러 그런 풍년이 됐다 아닙니까?
확 그냥 마. 자꾸 그냥 마. 여기 저기 확 확. 자꾸 뭐라 캐사노? 오늘 예배당에 가기만 하면 니 알제? 따라온나? 집에 가자. 안 되겠다. 가자. 가자. 빨리 온나?
아버지!
어허이!
이손 어이소?
따라오라 카이.
아버지, 지는 그래도 예배당에
안 된다. 안 된다.
아버지!
따라온나 빨리. 좋은 말 할 때.
아버지, 지 예배당 갈 깁니다. 아버지!
안 된다 카이.
아버지!
와 이라노?
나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하나님의 큰 은혜 너무 감사드려요. 하나님의 큰 은혜 무엇으로 감사드릴까? 감사 노래 부르며 춤을 추며 감사해야지.
하나님의 큰 은혜 무엇드려 감사해. 감사 노래 부르며 춤을 추며 찬양해. 예.
<laughs> 선생님 예. <laughs> 선생님 예.
순심아, 너 왜 울었니?
우리 아버지가 교회 가면 이 다리 몽둥이를 팍 부사분대가지고 오늘 추수감사주일인데도 아무것도 못 가져오십니다.
어디 어디 한번 보자. 정말 아무것도 없네. 괜찮다, 순심아. 하나님께서 순심이의 마음을 더 잘 아실 거야. 우리 들어가서 아버지를 위해 기도하자.
네, 선생님.
울지 마, 순심아. 괜찮아. 순심아, 울지 마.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 갑자기 그 배가 와 이리 아프노. 아이고 배야. 새벽에 똥도 쌌는데 배가 계속 아픈 거 보이 똥배는 아닌갑다. 아이고 배야. 내 좀 살려주이소. 공부하지 말고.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침에 순심이한테 예배당에 못 가게 해서 그렇나. 와, 갑자기 배가 아프노. 순심아, 순심이 어디 있노? 아이고 배야.
아버지! 와 이럽니까, 아버지?
배가 안 아프고 귀가 아프다 갑자기. 아이고 배야. 순심아, 아 진짜 미안하대.
와예, 아버지.
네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계신가 보다. 네 얼른 예배당에 가거라. 아이고 배야. 아, 그리고 저기 있는 과일도 들고 퍼뜩 가거라. 아이고 배야.
진짜지, 예? 우리 아버지 짱이라, 예? 짱짱!
아, 잠깐 잠깐 잠깐.
와예, 또. 와 이럽니까?
오, 봐봐. 아이고 배야.
아버지 와 이럽니까, 저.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다 나았대. 아, 리얼리? 안 아프대.
우와, 이제 우리 아버지 병 다 낫대. <laughs> 아버지, 그러면 이제 나랑 교회 가입시다.
진짜. 아이고, 와 이리 쌌노 부끄럽끄러.
어시? 어서 가입시다, 아버지.
와 이리 쌌노 부끄럽.
어서 가입시다.
진짜 부끄럽끄러.
에이, 아버지, 아버지, 어서 가입시다.
와 됐다 마, 됐다 마. 어이, 어이, 됐다 마.
아버지.
저 진짜 니 다치겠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묘이삭을 가져왔습니다.
하나님 예, 감사합니다. 지는 사과를 가져왔습니다.
하나님요, 찌는요, 찌는 놀라지 마이소. 찌는요, 제가 선물입니다. <laughs>
<laughs> 어머, 순심이 아버님, 어서 오세요. 하나님께서 무척 기뻐하실 거예요. <laughs>
우리 아버지 최고입니다.
우리 순심이가 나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그렇다.
<laughs> 천사.
나무가 되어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